하고.
음. 아, 이건 소리를 내면 안 되는구나. 아예.
마이크가 그치? 어떻게 하면?
아, 이걸 없앨 수는 있어. 아, 안 들리게 해줄 수는 있어.
아, 음성 모드로?
어, 어. 어, 이거 그거다. 아까 했던 거다.
근데 나와야 되잖아.
아니, 아니, 처음에 할 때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근데 어차피 마이크는
진행할 때 잡음을 없애려면 이걸 그냥 꺼놨다.
아까 방금 했던 거라서 끝났잖아.
아, 아.
그래서 지금 뭐 해야 되냐면,
링크가 다시 생겼어?
음,
여기에,
복사.
여기
아, 공유.
공유.
아, 오케이. 시작하고 공유를 해야 되는 거구나.
응, 응, 응.
새로 만들어진 거라서.
어, 응, 응.
어, 오케이.
공유해서 보내주고.
음,
그럼 그냥 아침에 이걸 딱 켜놓고
응.
아침에 해야겠네.
링크를 빨리 생성해야겠다.
그러게.
근데 예약 걸어놓듯이 할 수는 있거든?
아, 우리
예정으로?
아니야, 아침에 해도 될 것 같아.
지금처럼?
응, 그냥 그게 좀 깔끔할 것 같긴 해.
아침에 어차피 일찍 오니까. 링크 보내기.
이렇게 해서 보내고, 그 단톡방에 보내면 되니까.
음. 소통으로 보내주고, 단톡방으로 보내고.
소통으로 보낼 수 있나?
긁어다가 여기서 보내면 되지. 내 소통 켜놓고.
아, 그래. 좋은 생각이야. 지금 되고 있어. 이제.
깨끗하다.
얘는 됐고, 이제 여기서 하는 거야.
이따가 지금부터 2025학년도 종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럼 그때 바로 국민의례
국기에 대하여 경례.
경례. 응. 내 소리가 왜 그러냐.
아,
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아, 다 떠 있어서.
그래서 음,
음,
그래서 얘를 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로 돼.
이어폰으로 들어야겠다. 어.
언니 이거 앱 열기로 하면은 유튜브로 바로 가.
응, 응,
카톡을 또 써야 될 수가 있잖아. 이제 끝났어. 끝나면 검은 화면이 되거든.
음, 음, 음.
그래서 바로 넘겨줘야 돼. 응.
그러면 바로 교장 선생님 차렷 소개드립니다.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그치? 건축하시는 선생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그리고 공중부장님.
요걸 해주고
아, 아.
교장 선생님 멘트가 없어?
전출관 인사.
응? 이렇게 두 개 하면 안 되지.
어, 그러네. 합쳐지지.
아, 끄고 해야 되는구나.
응, 응, 응.
오케이. 교장 선생님. 그 다음에 교장 선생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렷 교장 선생님 교육했습니다. 종합을 마치겠습니다. 아,
잘하는데?
정말 훌륭하다. 너는 정말 천재다.
이 정말
얘는 지금 우리가 말을 하고 있어서 그냥 이게 하는 거야.
얘가 마이크가 지금 되고 있는 여기선 들리는 거지.
아, 음. 그러면 교무부장님께 한번 리허설을 하자고.
응, 응, 어, 응, 응, 응.
고마워, 진짜. 이거 그냥 계속 켜둘게, 얘는. 안 끌게.
여기도 켜져 있는 거다. 응,
이거 샘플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다.
그건 따로 연수를 받아.
진짜.
교무부장님.
여기서 소스 목록 넣고 장면 목록 넣고, 그치?
응, 응, 응.
이건 PPT 그냥 화면을 이미지 파일로 했고, 얘는 동영상이고, 얘는 줌 카메라 1번, 카메라 1번, 2번을 각각 연결해서 넣는 거고,
이미지로 그냥 다운 받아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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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카메라가 밑에 있어.
여기 밑에.
응, 밑에 있어.
아,
응.
그러면 아까 이건 어떻게 했어?
어떤 거?
이거 카메라 두 개 넣는 거?
요거 독립변수를.
얘도 두 개를 넣은 거지.
아, 요렇게 두 개를?
응, 응, 응. 두 개를 넣어서
아, 이렇게 비율, 아, 자리를 정해주는 거구나.
어, 조그맣게 해준 거지.
아, 이해됐어.
오, 유튜브 라이브.
어,
OBS라네.
응.
음.
지금 되고 있는 건데 내가 아까 멈춰가지고 여기 지금 가 있는
응, 응, 응.
재생이 되고 있는 거. 방금 종업식으로. 응.
종업식 PPT 연도가 틀렸다는데?
어, 왜?
미친.
아, 2025.
아, 2026년도.
어, 여기 6년이.
<laughs> 그럴 수 있지.
어쩐지
2025학년도니까.
아, 네, 정확하다.
아, 진짜 예리하다.
똑똑해.
안 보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용쌤이 그걸 잘 봐. 어, 오타를 잘 찾아.
누가 찾은 거야? 동민이 오빠?
이동희 선생님 잘 찾아.
어, 짱이다.
아, OBS 스튜디오를 깔아놔야 되는구나.
깔아야 돼.
음.
오늘 잘 돼요?
아, 이거 왜 <laughs> 캠으로 하는구나. 나 카메라가 어디 있지? <laughs> 조금, 어,
웹캠으로도 되네요. 어.
웹캠이 근데 화질이 우리 학교에 있는 것보다 훨씬 좋아.
근데 꼭 여기에 마이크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으니까 어색하다. <laughs> 저거 꺼놓고 그냥 올려놓을까? <laughs> OBS 스튜디오.
음성이 엄청
제일 편해 OBS가.
진짜 교과대청이 없네.
네.
여기 화면.
그냥 안 할게요.
목소리가 아주 잘 들려.
그래서
음.
정말 들리나 안 들리나 막 보면서 그냥 막 보이는 소리 막 기분 좋구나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숨소리도 내시면 여기 교무장 계속 여기 서 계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화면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카메라 교무장님 비치고 있고 여긴 교장 선생님 거.
누가 거기에 링크를 내보냈어요? 톡방에?
그래서
이용현,
확인한다고 지금 잘되나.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 서 계시면
이용현,
여기 서 있어.
돼요. 네.
여기 서 있고
어, 나도 신났네.
이용현 잘생겼다.
마이크는 필요 없고.
네, 마이크 필요 없는데 이게 엄청 작은
이용현 잘생겼다.
잘생겼다,
소리를 잘 잡아요.
이용현,
이용훈.
그래서 네, 저도 숨소리가 안 내.
<laughs>
이용현, 이용현
아,
지금 들어가고 있나?
잘생겼다. 이용현,
방음이 잘 되네. 거기서 말하는 거 이렇게는 안 들려.
이용현, 이용현.
진짜 신기하다.
저 나무 저게 괜히 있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용스타, 용스타,
사랑 고백하고 있어.
수신한다.
너 교장 선생님 역할이 저기 앞에서.
용스타. 여기서 소리 들어갔나고? 근데 아니 여기서 지금 말하는 소리 엄청 잘 들렸어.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애들이
근데
이게 마이크가 여기 있어서 그래.
되게 수줍어하는데?
마이크가 줌에 있어서.
용스타?
어. 잘생겼다 그러는데.
용스타.
<laughs> 나가고 있구나.
잘생겼다. 용스타.
교장 선생님 잘 들어가시고 마이크 찍어놔야지.
눈이 내리면 한방 눈이 내리면 사랑도 덮이겠지.
카메라 1번 카메라로 해주세요. <laughs>
음.
안녕하십니까. 감성시인 백시인입니다.
리허설 먼저 하고 더 이따 붙일까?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
그래? 그래도 돼.
아니, 지금 한 김에 하면 되죠.
쇼츠도 많이 감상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근데 왜 안 되냐? 고치고 싶은데.
일단 숨소리도 안 내고 하는 걸 목표로 해보자. 소리가 너무 잘 들어가. 근데 부장님, 이거 교장 선생님 말씀하는 거, 전출 선생님 소개하는 거야. 교장 선생님 뭐 멘트 준비하신 거예요? 교장 선생님께서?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여쭤보세요.
교장 선생님 멘트가
네, 다른 학교로 가시는 선생님들 소개하겠습니다. 이 소개 멘트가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잠겨 있는 거 아니야, 락킹?
안 잠겨 있어. 여기가 이 지금 줌 카메라로 해가지고 소리가 같이 이것도 다 들려가.
봤는데 안 잠겼어.
그러니까 두 분은 여기 앉아 계시면 어디 앉아 계실래요?
야, 용현이 만보클럽 끝났다고 점프도 안 뛰고 아주. 응?
교무장님은 저기 서 계시다 그냥 이 자리로 오시면 되고, 여기 초등학교 여기 앉아 계시고 쭉 들어가실래요?
쑥 들어갈게요.
그럼 교장 선생님 잠깐 일로 나오시고 그렇게 하면 이해해요.
30초도 안 걸려.
왜 안 되지?
멋지게. 언니 밑에 이름도 띄울 거야. 이혜정 선생님. 장난 아니야.
지금 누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
저기 독립 거 켜놨어. 그냥 그 날짜 지우면 안 돼? <laughs> 그냥 그냥 지우자.
지울까?
위에 있는데 뭘 날짜까지 지워버리자. 그냥 날짜. 됐어. 좋아.
아, 천재.
어, 됐어. 완벽해.
자, 아주 좋아.
어, 왜 안 되지? 왜 안 고쳐졌어?
그런 거 궁금하지 않아. 됐어.
미리 캔버스 가끔 안 될 때도 있더라.
난 그래서 미리 안 쓰는.
큐바도 가끔 안 되고 웹상
6번.
지금 화면도 내보내고 있어요? 동영상?
아니, 화면 아직 안 켰어. 소리만 나가고 있어. 시작하면 바로 할게.
아,
이렇게 하면 진짜 뭐 시스템 필요가 없다. 그치?
그럼 이거 사회 보시고 다 하시고 바로 강당으로 이동하셔서 졸업식 하니까.
그치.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가지. 이거 10분 정도 하니까.
네, 쉴 틈이 없으셔.
너가 이 멘트도 해줘. 알았지?
네. 그거 대사 아니잖아요.
어?
그냥 소개해보라고?
어,
가짜처럼?
뭐 교장 선생님 이렇게 하시니까 말씀하시는 것처럼.
소리 들어가나?
됐죠. 큰 거 찾아냈다, 동익이도.
화면 전환이 버려야
어? 이제 밖에서 봐줘. 내가 잘 하나. 알았지?
응.
숨소리도 안 내고 한번 해볼게.
나는 그대로 촬영을 해.
너는 혜정 언니 역할을. 아, 넌 촬영해.
아, 입학식 나온다 이게.
응, 됐다. 됐어.
지금 방송, 진영아 지금 방송 나오나 한번 봐줘.
응, 응.
문 닫아. 부장님은 여기 애국가 나오고 이런 거 부장님은 안 들리세요. 제가 여기 이걸로 듣고 오케이 사인하면 그때 멘트 해주시면 돼요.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2025학년도 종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3월 1일자로 다른 학교로 가시는 선생님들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 정말 섭섭하지만 슬픈 소식을 하나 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학교에서 잘 근무해 주셨던 이런 선생님, 누구누구 우리 윤수민 선생님 그리고 뭐 이혜정 선생님께서 다른 학교로 전근을 가시게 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자, 일단 먼저 윤수민 선생님 나와서 한 말씀 하실까요? 노래 한 곡. 눈이 내리면.
네, 5년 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이혜정 선생님.
오, 이런 것도 만들었구나.
네, 인사하고 가셨고. 네, 두 분 모두 카메라 앞으로 이거를 교장 선생님이 하시나? 전체 차례 선생님께 인사 누가 해요? 교무장님이 직접 인사하시는데. 교장 선생님이 하셔야 되나?
전체 내가 할게. 이 카메라 앞으로 꼭 오셔야 될까? 이거는 좀 생각해보고 수정하든지. 네.
전체 차렷. 이어서 교장 선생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이상으로 2025학년도 종업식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에 교무부장님으로 이거 한마디만 바꿀까?